지금은 아내가 <laughs> 정성껏 챙겨준 누룽지, 누룽지를 가지고 저녁 식사 이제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어, 캔으로 된 그 한국 그 깻잎 맛있는 거예요. 이게 한 통 남았네요. 지난번에 박스에 갈 때 그때 남겨왔던 거. 맛이 있어서 아내도 좀 먹어야 된다고 챙겨와 남겨놨던 거. 그걸 또 그대로 또 집에다 뒀다가 또 나를 또 챙겨줬네. 에휴, 누룽지 좀 퍼져야 맛있어요. 금방 끓여 놓은 거라 좀 뜨거울 것 같아서 좀 식히겠습니다. 오늘 참 하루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가버렸네요. 어, 이 눈으로 드러나는 것이 다 보이면 참 좋겠는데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. 이미 어둠이 깔리고 저쪽에는 아직 하늘이 보이는데요. 노을처럼. 어, 한번 비춰볼까? 보일란지. 아, 잘 안 보이구나. 아, 고요하죠? 예. 방금 배를 타고 어, 저 건너편 눈에서 보이는 건너편에 호텔 같은 집이 보여요. 그래, 그 앞에까지 가까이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에, 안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. 이제 이 핸드폰으로 조명 없이 위에 조그만 등 하나 켜놔놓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라 지금부터는 음성만 들어갈 겁니다. 그 계획도 없이 순간적으로 출발해서 이 내가 늘 물 좀 깨끗한 데 가가지고 수영도 좀 하고 바다가 없으니까 말입니다. 늘 마음이 그랬죠. 그래 이제 그런 중에 결정을 못 해가지고 차일피일 하다가 어제 저녁에 비가 새, 아침에 새벽까지 계속 왔었어요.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식사, 아니 새벽에 보통 때 내가 운동 갈 시간 되니까 아, 비가 딱 개이는데 어, 곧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럼 그런 날씨 제가 이제 출발하면 참 좋거든요. 저는 비가 와도 관계없습니다. 그런 데다가 이제 뭐 몇 번 말씀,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, 아, 집에 이제 잔디밭에 화초, 과일나무 물 안 줘도 되니까 하루에 두 번씩 줘야 되는데 그게 딱 일단 안심이에요. 그 정도 비가 왔으면 한 이틀 안 줘도 되거든요. 그래서 내 마음속으로 언젠가는 한번 나가봐야지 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<laughs> 아내도 놀랬을 거예요. 갑자기 내가 가겠다니까. 그러면 날씨도 그렇고 이분이 안 데려나가도 그렇고 본인도 생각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동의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나왔는데 어, 제가 출발하면은 항상 저는 그렇습니다. 저의 출입, 입출입, 그 다음 저의 언행, 저의 모든 계획까지 다 그분이 간섭하신다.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그래서 성령님이 인도하시니까 제가 출, 그 내비를 찍고 간 데는 통행금지 시켜버리고 못, 못 들어가게 막 길을 막았는데 제 계획하고 상관없이 저는, 저는 이런 데를 몰랐는데 성령님 인도하시니까 아, 이 조용한데 물 좋고 인심 좋고 이 주변에 가까운데 젊은 친구들이 하는 슈퍼마켓 하나 동네에 구멍가게 하나 있고요. 요 한두 집 보여요. 요 옆으로. 다 사람들이 좋아요. 내가 이래 인사를 해보니까 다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것 같고 또 관광지처럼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 전혀 없습니다. 저 혼자 있습니다. 지금 이 마을에 관광으로 들어와서 놀러 들어와서 이렇게 쉬고 있는 사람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. 다 낮에 왔을 때 여기서 기다렸던 사람 배 타고 이제 저 안으로 들어갈 사람들이었어요. 여기에 이제 관광으로 온 사람, 저같이 온 사람은 딱 저 혼자입니다. 앞으로도 오면은 에, 조용할 것 같고 그래요. 에, 참 오늘 하루가 즐겁습니다. 오랜만에 물 만난 고기처럼 에, 물에다 한번 들어가서 <laughs> 그래 한 번씩 들어가면은 기분이 상쾌합니다. 어, 오래 입고 안 입고 떠나서요. 물에 한번 들어간다는 자체가 가끔씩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정신건강에 도움되죠. 그 이제 장소가 밤 되니까 더 이제 감사할 일이네. 이 들판에다가 뭐 풀밭에다가 뭐 이 길에다가 어떻게 치겠습니까? 그래 놔놓으면 뭐 <laughs> 말씀드리기 그럽니다만 참 어렵습니다. 여기 열대지방이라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는데 벌레도 엄청 많고. 근데 여기 지금 뭐 아직 모기가 안 보여요. 이 물가인데. 그 날파리 같은 건 조금 날기는 나네 지금. 그 모기는 아직까지 전혀 물리지도 않았고요. 또 제가 기피제 뿌리기도 했습니다만. 어, 이 대나무를 밑에다가 통, 이런 통짜의 대나무를 어, 많이 밑에다 넣고 그 위에다가 널판지 이 깔고 그 다음 대나무를 또 짜게서 또 깔고 이래 가지고 또 침, 어, 침상, 그 제가 텐트 친 데는 또 높였어요. 이 바닥보다 또 더 높게 해놔놓고. 와, 이거 제 텐트하고 딱 사이즈도 딱 맞아요, 길이가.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? 이래 띄워놓으면은 뭐 얼마나 안전합니까? 그렇다고 여기가 뭐 파도가 치는 것도 아니고 호수니까 물이 갑자기 뭐 쑥 내려가고 쑥 올라올 이유도 없고 정말 안전한 데고 정말 편안한 데고 또 지붕이 이렇게 우리 그 집안에 있는 원두막 경로다방처럼 지붕도 세워져 있어서 하루 종일 있어도 햇빛 나도 뭐 그늘로 사용할 수 있죠. 야, 아내하고 같이 왔으면 한 삼, 사 일 그냥 여기서 푹 쉬었다 갔으면 좋았을 뻔했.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이러니까 뭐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어디 풀밭에 가서 치나왔으면 벌써 지금 텐트 안에 들어가 꼼짝 못 해야 돼요. 모기 때문에, 벌레 때문에. 어, 그리고 뭐 뱀도 있을 수가 있고. <laughs> 여기는 물에 띄워져 있는 거니까 뭐. 아이고 참. 어떻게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. 자, 이제 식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이제 어, 저물었습니다. 얼마나 감사한지. 제가 이렇게 행복할 때 여러분들이 있어서 행복하다는 것 저는 잊지 않습니다. 자, 얼마나 챙겨주시냐면은 여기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밥을 물을 끓이거나 이거 커피를 사용하기 어렵거든요. 근데 이 하덕이 있는 거예요. 하덕이 있는데 하덕이 이렇게 그 삭아 가지고 이 가스 호스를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. 아유, 이렇게 챙겨 주십니다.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할렐루야.